모두 저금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6개월에 1000만원 모으기 도전하는 돈맹극복입니다. 두 달 전에 아바라TV님이 함께 1000만원 모으기 도전해요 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도전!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기회를 마련해주신 아바라TV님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아이가 태어나기 전까지만 해도 돈을 모으는 게 어렵지 않았어요. 하지만 아이가 태어나고 보니 돈이 어디로 사라져 버리는지 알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저희 집 돈 관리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통장에 돈을 차곡차곡 쌓아놓기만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차곡차곡 사라지더라고요. 저희 집만 이런 거 아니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예비자금을 꼭 모아보자고 결심했습니다. 예비자금은 생활비의 3개월에서 5개월까지 모아놓는 게 좋다고 해요. 저희 생활비를 한번 보러 가실까요? 저희 남편 월급이 400만 원이고 아동수당이 20만 원입니다. 그래서 저희 총소득은 420만 원이에요. 여기 보시면 기간이 2월 25일부터 3월 24일까지 사용한 생활비를 저희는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최종 지출이 484만 3,973원이어야 되는데 제가 돈을 많이 썼더라고요. 모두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실제 사용한 돈이 566만 5,989원. 이렇게만 봐도 420만 원을 빼면 140만 원 정도 오버한 걸로 볼 수 있겠죠? 평소에 저희 생활비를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달에 400만 원 정도 쓰니까 2천만 원 정도 모아놔야 되는데 그 돈이 너무 크기 때문에 오랜만에 돈을 모으는 저로서는 너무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절반인 1,000만 원부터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우선 세부 계획을 세워야 해요. 아바라TV님도 정말 세세하게 세부 계획을 세워놓으셨더라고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세부 계획이 그렇게 세세하진 않아요. 표를 보시면 지금 현재 저희 통장에 100만 원이 여유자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100만 원을 저금하고 6개월간 저희 월급 150만 원을 모두 다 저금할 거예요. 그러면 6개월이 지나면 1000만 원이 됩니다.
꼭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강제저축이라는 게 필요하고요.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돈을 더 많이 번다고 해서 소비 습관을 늘리게 된다면 돈을 모을 수가 없어요. 중요한 건 지금부터 말할 건데요. 제가 이렇게 세부 계획까지는 정말 잘 세워요. 그런데 제가 돈을 못 모으는 이유는 알고 봤더니 돈을 모으려고 치면 갑자기 명절이 나타나고, 돈을 모으려고 치면 갑자기 자동차 보험료가 나타나고, 이런 식으로 큰 돈 들어가는 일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돈의 흐름을 알아보는 머니 캘린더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머니 캘린더라는 건 돈의 각 월당 수입, 생활비, 지출 항목을 미리 적어놓고 미리 예산을 정해놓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희 머니 캘린더를 일단 수입 부분부터 보시면 남편 월급, 보너스, 내 월급, 아동수당, 재난기본소득 이렇게 해서 표로 나타내 보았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재난기본소득이 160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160만 원 여유자금을 생활비로 쓰고 월급을 다른 지출로 사용해야겠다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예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비자산을 모으는 것, 세금을 어떻게 낼 건지, 큰 보험료는 어떻게 낼 건지, 생신은 어떻게 할 건지, 명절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보았어요. 만약에 이 머니캘린더가 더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왜 돈을 모으는지 목표 설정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 금액을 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 그 금액을 모으기 위해서는 세부 계획을 설정해야 되고, 네 번째, 그 계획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머니캘린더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저의 1000만원 모으기 응원해 주실 분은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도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